인천에서 시작된 존의 배달은 부천을 거쳐 서울로 이어지는데 양천구에서 관악구까지 여러 시련과 고난을 딛고 앞으로 나아가며 조금씩 강해지는 여행자존, 마침내 서초구를 코앞에 두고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는데 과연?
자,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자, 국밥 한 그릇 먹고 갈까요? 부산 아지매 국밥. 자, 국밥으로 아침 든든하게 뜨끈뜨끈하게 채웠고요. 바로 콜 키겠습니다. 현재 시각 11시 20분. 자, 배민 시작하고요. 쿠팡도 바로 키겠습니다. 아, 아직은 콜이 적네요. 약간 쎄하네요. 싸늘하다. 뭔 일이지 이거? 이 지금 다 재택근무해서 그런가? 안 되겠으니까 아무래도 여기 라인 따라서 쭉 한번 훑어가면서 콜을 받아볼게요. 사당역 8번 출구고요. 이 길 건너편은 서초구고요. 현재 이쪽은 관악구입니다. 아, 이거 강남구는커녕 오늘 서초구도 못 넘어가는 건 아닌가. 이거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자, 이수역까지 왔습니다. 일단 이수역 콜 안 뜨죠 왜? 아니 왜 안 뜨는 거야 이거 지금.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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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드디어 떴습니다. 자, 어딥니까? 아, 다시 뒤로 가야 되는데 넘어갑니다. 예, 어쨌든 넘어갑니다. 받겠습니다. 일단 무조건 받아야죠. 자, 서초구만 넘어가면 뭐 강남은 뭐 껌이죠? 껌이죠? 아니죠? 모르죠? 자, 신규가 떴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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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모모 돈가스 오늘 첫 가게 도착이고요.
여기 포장돼요?
맛있게 드세요. 자, 4,500원 들어왔고, 서초구 지역 해제가, 야, 뭐야 이거 8,500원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이제 강남으로 빼주는 콜이네요 이거. 와, 콜 타이밍 좋았어. 안녕하세요. 자, 2.4km 방배역까지 갑니다. 방배역까지. 자, 8,500원. 이야, 괜찮다 이거. 자, 일단은 방배역이고요. 지금 방배역. 여기서 이제 강남역까지 쭉 한번 달릴게요. 자, 서울고등학교네요. 여기가 서울고등학교. 뷔페 이름 쩌는데? 부정뷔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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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떴습니다. 드디어 강남구 콜. 픽업도 강남구고 전달도 강남구. 깔끔하게 강남구로 넘어가는 콜 받아놨고요. 콜 해결하면 강남구 지역 해제됩니다. 자, MOE 여기네요. MOE. 그렇죠. 자, MOE 픽업. 전 진짜 빨라. 선수예요, 선수. 엄청 빨라.
네, 맛있게 드세요. 강남구 지역 해제. 자, 콜 떴습니다. 바로 규동 하나. 네, 수고하세요. 자, 1.6km. 어우, 여기는 좋은 집들인데. 네, 비싼 집들이에요. 딱 봐도. 업타운입니다. 업타운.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어딥니까? 아, 살짝 먼데 갔다 오죠 뭐. 5,400원. 야, 강남도 되게 많군요, 이런 달동네가. 근데 확실히 다르다. 달동네인데 제가 살았던 그 은천동 그 달동네랑 이 달동네는 느낌이 완전히 다르네요. 여기는 돈이 많아야 위에 살 수 있는 거고, 거기는 돈이 없을수록 위로 가는 구조거든요. 똑같은 달동네인데. 네, 맞습니다. 보세요. 오, 오케이 오케이. 돈은 좀 짠데. 자, 1.3km. 자, 동경에서 먹었던 규동. 아, 이거 뭐 별 그리기 하나요? 오복성 패스 하나요? 안 받아요. 오케이, 다음 콜. 괜찮은 거 떴네요. 전달하고 픽업하고 서초구청까지 쭉 갑니다.
1, 0, 1, 콜을 호출합니다. 응답이 없습니다.
와, 씨, 전화 안 받네. 도움 요청. 고객이 연락이 안 돼요. 아, 여기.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여기 101호라고 돼 있어서 101호를 넣었으니까 미용실이라고 써놔야죠. 배달 완료했고요. 어쨌든. 자, 여기 빨리 가야 돼. 아, 다음 콜 있었지. 아티제. 자, 양재역 지나고 있습니다. 양재역. 자, 다음 콜 떴거든요. 매봉역 쪽으로 가네요. 매봉역. 이거 받아놓을게요. 단가는 싼데 방향이 좋네요. 나 여기 서울에서 며칠 하니까 3,500원이 당연히 싸다고 느껴지네. 이젠 금방 이렇게 적응해버리네요. 인간이 참 이렇습니다. 자, 다음 브라운 브레드. 안녕하세요. 19층이요.
손목 좀 보여주세요. 카드 찍고 들어가시고 엘리베이터 안으로
네. 카드를 찍어야 엘리베이터 누를 수 있네. 어우씨, 빡세다 야. 자, 다음 콜 카페 비밀. 수비드 계란 짜장 떡볶이랑 아메리카노. <laughs> 수비드 계란. 자, 카페 비밀 도착했고요. 들어가세요. 여기가 그 유명한 도곡동 타워팰리스군요. 뭐야 이 풍뎅이는? 이야, 장난감 같아. 간지마. 오.
콜 호출 안 돼?
카드가 있어야 돼요.
카드가 있어야 돼요?
1층에 내려서 카드 갖고 오셔야 돼요.
네네. 여기 또 카드가 필요하네요. 네. 네, 1층에 맡겨놨습니다. 배달. 자, 에그드랍 빨리 가야겠다. 도곡역 사거리 지나고 있습니다. 도곡역 1.9km. 자, 양재천 건너고 있습니다. 양재천 건너고 있고요. 개포동역 나왔습니다. 개포동역. 자, 래미안 들어갑니다. 래미안. 맛있게 드세요. 시간이 현재 시각이 3시 41분이고요. 문제는 이제 배민 운행 시간이 일주일에 20시간밖에 운행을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배민 커넥트는 3시간 37분. 더 이상 이제 배민 돌리지 말고 쿠팡으로 최대한 성남으로 넘어가는 방법을. 자, 이렇게 수정구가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자, 이쪽까지 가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가까이 가서 보면 이 탄천이 흐르고 있고요. 이쪽 바로 수정구 쪽으로 그렇게 뭐가 없어요. 예. 번화가가 아닙니다, 이쪽이. 그래서 바로 여기서 콜 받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 느낌이. 송파구를 한번 찍고 송파 위례에서 성남 위례로. 그래서 일단 또 송파구. 아, 여기 자전거 못 가는데요? 여기 보행 통로는 있거든요? 좋은데요? 안락한데? 안락해, 안락해. 안락사당. 자, 1원 터널 들어갑니다. 여기. 오, 좋다. 안전하고. 구독! 좋아요! 자, 수서역에 가면은 뭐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자, 수서역입니다. 수서역. 자, 여기 뭐 밥 먹을 데가 있나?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또? 아, 여기 돈가스 먹으러 왔거든요? 수서생 돈가스. 근데 없어졌어요. 이게 됐어. 스마일 꽈배기 됐어. 근데 여기 돈가스가 있긴 있어요. 근데 5,000원.
뭐 드릴까요?
돈가스 하나 하고요. 핫도그 하나랑 꽈배기. 아, 저는 여기 지도 보고 수서 생돈가스라고 왔는데.
<laughs> 우리 돈가스 하다가 요로 바꿨는데 이제 돈가스는.
네. 자, 요거 공원 가서 먹을게요, 공원. 자, 탄천 어울림 공원이라는 곳인데요. 자, 또 내가 좋아하는 정자가 보인다. 괜찮다. 소스 제 스타일입니다. 옛날 돈가스 소스. 고기가 막 부드러운 건 아닌데 적당히 쫀득한 맛도 있고 맛있네요. 5,000원짜리 치고는 훌륭합니다. 밥 엄청 땡긴다. 밥.
이 집 반죽 잘합니다. 엄청 부드럽네요. 부드러우면서도 쫀득쫀득하고 겉에는 당연히 바삭바삭하죠. 잘 먹었습니다. 현재 시각이 5시 8분이고요. 자, 여기 제가 보니까 여기 문정동 이쪽이 좀 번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대기 타서 문정동 콜을 받는 걸로 해볼게요. 송파구로. 자, 우측은 고속도로고요. 좌측은 탄천 사이에 자전거길입니다. 좋네요, 길. 바로 앞에 이제 순내교, 요 다리 건너면 송파입니다. 송파. 저는 건널 수가 없고요. 자, 여기서 콜 키겠습니다. 쿠팡을 일단 좀 믿어볼게요. 자, 배민도 일단은 킬게요. 쿠팡만 믿을 순 없어. 오, 쿠팡 들어왔습니다. 자, 어딥니까?